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또 마음껏 축복해 주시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얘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은혜는 바위 위에 새기고 원수는 물 위에 새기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잊지 말아야 하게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바위 위에 새겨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새겨지면 잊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원수는 물 위에 새겨서 그냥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가 쉽게 잊어버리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삶은 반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원수는 바위 위에 새겨서 영원토록 우리 가슴 속에 또 원한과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고요. 또 우리가 받은 그 많은 은혜들은 또 물 위에 새겨서 쉽게 잊어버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원한을 물 위에 새기면 그 사람의 인생은 불행한 인생입니다. 원수 같고 미워하는 것들로 가득 차 있고 그 사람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은혜를 바위 위에 새기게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은 모든 하나님께 받은 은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받았던 은혜가 가득 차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베풀어 주신 이 능력을, 구원을, 영생을 잊지 말도록 우리에게 요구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자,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빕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 곧 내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달에 이 예식을 지켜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네 땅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니라 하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아 여호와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출애굽하실 때에 이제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 우리가 요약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유월절의 첫 번째 의미는 태에서 난 모든 처음 된 것, 짐승이든 사람이든 태에서 처음 난 것, 그것이 아들이든 딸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에서 난 처음의 것을 애굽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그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구별해서 그것을 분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의 시작은 처음에 태에서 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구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뭐 장남이든 장녀든 처음의 것들은 하나님이 생명을 주관하시고 보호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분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교병을 먹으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그리고 육 절 말씀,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내 땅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여러분, 이 유월절 예식 가운데서 강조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우리는 이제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내고 그래서 문설주의 바름으로 인해서 죽음의 천사가 지나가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양고기를 이제 잡아서 먹는 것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우리가 계속 말씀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하나님께서 유월절 예식에 반복해서 언급하시는 것은 무교병을 먹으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무교병을 먹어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것은 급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누룩을 넣어서 그걸 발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었다. 그래서 누룩 없는 이제 무교병을 이제 먹으면서 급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했다. 그래서 무교병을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애굽의 종되었던 곳에서 구원해낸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무교병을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엄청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또 구원의 손길을 날마다 기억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무교절이 며칠 동안 진행되는지 여러분 알고 계시죠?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그냥 한 끼도 아닙니다. 무려 칠 일 동안 지키는 것입니다.
칠 일 동안 부풀지 않은 유교, 무교병을 먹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맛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좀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훈련하시는 방법은 아주 강한 것입니다. 칠 일 동안 무교병, 맛없는 그 떡을, 빵을 먹으면서 너희의 구원을 기억하라. 너희를 누가 구원해내는지 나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이 강력한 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 그것입니다. 너희들 무교절 칠 일 동안 지키면서 너희를 구원해준 나를 잊지 말아라. 잊으면 너희들 큰일 난다. 아니면 너희들 죽는다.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은 기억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것을 그냥 하나의 역사 가운데서 잊혀져 가는 걸로 만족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구원해냈는지, 어떠한 방법으로 그 크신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신 것을 너희들 반드시 기억하라고 하면서 칠 일 동안 하나님께서 무교병을 먹게끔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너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쉽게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는지 이것도 우리가 확실하게 어떨 때는 그냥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받은 사건, 출애굽 사건을 반드시 기억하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 칠 일 동안 무교병, 무교절을 지키면서 집안의 누룩은 다 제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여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신약에서는 죄를 얘기하고 오염을 얘기하고 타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조그만 가루지만 그 이스트, 이것이 빵 속에 들어가면 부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썩게 만드는 거예요. 오염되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죄의 누룩, 이 오염되고 타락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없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교절을 지킨다고 하는 의미는 분명합니다. 출애굽한 이후, 구원받은 이후에는 우리의 삶 속에는 죄의 누룩, 죄의 오염이 없는 깨끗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죄가 지배하는 삶이 아니라, 죄를 밥 먹듯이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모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그곳에서 죄라고 하는 흔적들을 다 제거하면서 순수하고 깨끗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유월절 무교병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 장 칠 절 말씀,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어린 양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는 점이 없는 이 누룩이 들어가 있지 않는 무교병이셨습니다. 그래서 이 무교병 대신 유월절 어린 양 대신 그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들은 오늘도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출애굽했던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날을 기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찬식을 지키면서 예수님의 죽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찬을 베푸실 때 유월절 만찬이죠. 그때 무교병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내 피다, 받아 먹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월절 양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죄로부터 출애굽했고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되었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을 거행할 때마다 우리는 그 뭐 어떤 교회에서는 실질적인 빵을 가지고 나눠주기도 하지만 지금 보면 그건 좀 잘못된 것이죠. 무교병을 나눠줍니다. 그냥 비스켓 같은 딱딱한 그것을 우리가 먹습니다. 성찬식을 행하면서 뭐 이렇게 맛있는, 맛없는 것을 우리가 먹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 무교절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졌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칠 일 동안 무교절을 행하면서 자신의 구원을 기억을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찬식을 거행할 때마다 그 떡과 그 잔을 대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어떠한 희생으로, 어떠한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요. 자꾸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뭐 사십 년, 오십 년 됐기 때문에 어떨 때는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피 흘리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와 또 예수님의 희생적인 죽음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오늘 유월절, 특별히 무교절을 통해서 기억하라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십자가를 여러분이 바라보시든 아니면 성경책을 바라보시든 아니면은 조용하게 기도하시든 아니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릴지라도 결단코 잊어버리지 말 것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것. 예수님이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인하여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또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 보면, 팔 절 말씀, 너는 그날에 네 아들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유월절 그 예식을 행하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가르치라는 얘기입니다. 열 가지 재앙을 행했을 때 그걸 가르치라는 얘기입니다. 애굽에는 그 우박이 내리고 메뚜기가 들었지만 우리 이 고센 땅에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 보호해 주셨다. 또 아홉 번째 재앙, 그 흑암이 있을 때에 그 애굽 천지에는 칠흑 같은 어둠이 있었지만 우리는 환한 대낮이 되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발랐더니 우리는 장자가 살아났고 애굽에서는 애곡이 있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이것을 자녀들에게 이야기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면 손에 기호를 삼고 미간에 표를 삼으라. 그래서 실질적으로 유대인들은요, 오늘 보면은 그 팔에다가 이제 성경 구절을 이렇게 묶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뭐 신명기 말씀 쉐마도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 묶습니다. 묶고 다니면서 시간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들여다보고 하나님 말씀 읽고 묵상합니다. 그리고 또 이마에다가도 조그만 상자를 이제 메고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것을 이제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이죠. 기억하라는 얘기예요. 오늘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구원의 그 하나님을 자꾸 기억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말씀이 내 입에 있게 하라. 그 자꾸 입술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놀라운 출애굽, 구원의 역사를 입술로 간증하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뭐 유대인들처럼 손에 그것을 뭐 하지도 않고 뭐 미간에 붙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유대인들보다 더 강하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꾸 우리가 물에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써버리면 우리는 시간 지날 때마다 다 잊어버리고 맙니다. 아닙니다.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 하고요. 죽을 때까지 새겨야 되고요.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망증이 많이 늘어나고 기억력이 희미해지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예수님이 나의 죄를 구원하시기 십자가에 지셨다라는 것을 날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 이 무교절 말씀을 우리가 접하면서요, 다시 한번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그 희생적인 사랑, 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판에 새기면서 좀 감사하는 좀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입술로 고백하고 또 입술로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더 충만하게 거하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희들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판에 깊이 새기게 하시고 우리의 머리에 새기게 하시고 우리의 온몸에 새기게 하여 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 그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억력이 또렷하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 숨 쉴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존재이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더 분명하게 생각하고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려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충만하심이 오늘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기를 소원하는 새벽 말씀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